자, 안녕하세요. 자, 첫 시간. 요번에는 이제 테너 분들을 위한 곡인데 굳세어라 금순아 이렇게 돼 있네요. 사실 그 현인 선생님을 옛날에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신라의 달밤하고 뭐 이런 거 할 때 반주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지금 이제 하면서 느낀 점이 어떤 거냐면 옛날 노래니까 템포 자체가 그렇게 빠르진 않아요. 근데 템포 자체가 이렇게 요즘 시대에 오면서 계속 템포 자체가 자극적으로 빨라지고 있는 거죠. 사람들이 그런 자극적인 거를 더 원하니까 템포 자체가 빨라지고 있는데 지금 굳세어라 금순아라는 노래는 옛날에는 엄청 신나는 노래였을 텐데, 그죠? 밝고 이런. 근데 내용 자체는 그런 거는 아닌데 이제 음, 장르 자체를 폴카로 만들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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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을 신나게 만들어서, 그죠? 가사보다는 그런 거에 이제 치중한 듯한 느낌이 있는 거죠. 자, 샵이 세 개, 마이너, F샵 마이너죠. 그래서 코드 톤이 파샵, 라, 도샵 정도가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우리가 전주를 보통 불어요, 안 불어요?
불죠. 예, 붑니다.
마이크가 있어요?
아니, 들어가면 예, 예.
아, 여기로 들어가요? 내 거에다 써, 지금 지 마이크를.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전주를 안 불어요. 노래하는 사람들이 전주를 안 불러. 근데 우리가 전주가 좋아서 전주를 부는 곡들이 있어. 대표적인 장르 중에 하나가 폴카. 굳세어라 금순아, 이별의 부산정거장, 뭐 신사동 그 사람, 뭐 꽃마차 이런 폴카 종류의 노래들은 우리가 전주를 부르면 어 전주가 되게 좋네 하는 느낌에 불게 되는데 계속 드리는 말씀인데 안 불어도 돼. 근데 불어. 그러려면 잘 불어야 된다 정도로 계속 생각하시는 거예요. 자, 템포 자체가 백팔이면 그렇게 빠른 템포는 아니죠. 그래서 한번 들어볼까요? 템포, 템포를 띠, 치, 치, 치 하는 거는 박자 카운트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한다. 네 개를 듣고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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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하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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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그렇죠? 어, 오브리가 따다디다디다다따리리 따따리리. 어, 오브리가토가 되게 좋은데요. 자, 앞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디까지가 지금 멜로디가 나가다가 따다라란 딴딴 따다라란 따다다다다따라라따따 가는 데는 브라스 혼 섹션으로 돼 있네요. 그죠? 이렇게 보통 옛날에 편곡이 되면 악단이 연주를 많이 하니까 보통 기타, 드럼, 베이스 뭐 이렇게 있는 거를 보컬이라고 부르고 보컬 그룹이라고 부르죠.
예.
거기에 색소폰 같은 게 있으면은 뭐라고 부를까요? 캄보 밴드라고 보통 불러요. 그리고 이렇게 악단들이 다 들어가 있는 악단이죠. 그죠? 근데 옛날에는 녹음을 하면 이렇게 악단들이 다 들어가서 녹음을 했던 시절이 있었나 봐요. 이때는 사실은 뭐 메트로놈을 들으면서 하지는 않았을 것 같고, 그러니까 박자가 좀 흔들리고 이럴 때도 있고, 옛날 판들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근데 어떻게 그 기분에 따라서 간다. 근데 지금 하면은 폴카라는 장르를 설명을 드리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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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이니까 빰 빰 빰 빰 강박이 네 개가 있고, 그 사이에 약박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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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빰 이렇게 되는 거죠. 안 그런가요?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가 전주를 얼만큼 잘 불 거냐가 중요해지고, 자, 전주를 오늘은 어, 다 하지는 못할 것 같고 조금만 해볼까요? 자, 빰빰빰빰빰빰 돼 있네요. 자, 전주를 들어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 기타 멜로디인가 봐요. 땡땡땡땡땡땡 돼 있는데 여기를 빰빰빰빰빰빰 불려면은 다이나믹한 느낌이 나지 않아요. 슬, 슬로우로 tonguing으로 보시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별로 폴카랑 안 맞는 거죠, 느낌 자체가. 그러니까 tonguing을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거기까지만 해볼까요? 세 번째 박자까지. 원, 투, 쓰리, 포. 어, 지금 과장님은 빰빰빰빰빰빰 이렇게 강박을 첫 방마다 주고 있어요. 좋을 수도 있죠. 그죠? 폴카라는 장르니까. 다시 한번 뭐 물어볼까요? 둘, 셋, 넷. 아까랑 틀려졌는데 또 조금? 네. 원, 투, 쓰리, 포. 그 다음에 파솔라시는 슬로우. 이렇게 되겠네요. 딴딴딴딴딴딴 따라리라란 딴 따라리라란 정도가 되겠네요. 한번 불어볼까요? 셋, 넷. 그렇죠. 솔샵을 꼭 잡으셔야 돼. 솔샵을 안 잡으면 어떻게 돼요? 스케일 자체가 틀려지는 거예요. 레 따라라 따라라 까지 슬로우, 레 도 시까지 따라라 따라라 따, 그러니까 레 도 시 슬로우 시라시 슬로우 도 tonguing.
그렇죠? 이렇게 되겠네요. 빰 따라람 빰. 첫 박에 꼭 tonguing을 하죠. 딴 따라란 딴 딴 따라란 딴 딴 따라란 딴 딴. 그죠? 첫 박은 꼭 청, 강박을 주기 위해서. 이어서 불면은 폴카 같은 느낌이 하나도 안 나요. 자, 제가 한번 처음부터 불어볼게요. 천천히. 그죠? 자, 한번 불어볼게요. 셋, 넷. 그렇죠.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반주에 맞춰서 한번 불어볼게요. Two, three, four. 음, 아주 조금 불안하죠. 파솔라시 올라가는 데가 불안하네요. 파솔라시에서 파 잡고 솔샵 잡고 라 잡고 시. 자, 그 다음에 따라란 딴 딴 딴. 파도라파. 두 번째 줄, 그렇죠? 따라란 딴 딴 딴. 스타카토로 잡아볼게요. 따라란 딴 딴.